기존 배터리 드론의 짧은 비행시간을 보완한 하이브리드 드론이 개발되면서 섬 지역 무인 택배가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유인도만 250개가 넘는 완도군이 시연회를 갖고 드론 배송 활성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급약을 매달고 항구를 떠난 드론이 바다 건너 목적지에 도착해 약상자를 떨구고 되돌아옵니다. 휘발유와 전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드론입니다. 최대 풍속 초속 14m, 시간당 10mm의 강우에도 최대 시속 70km로 최장 3시간까지 비행이 가능합니다.
비행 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렸고 뭐 3시간 이상, 그다음에 많은 무게를 들 수 있는, 그중에서도 특히 저희들 하이브리드 드론은 병렬식이라고 해가지고.
4개인 비행 날개를 6개로 늘리면 최대 30kg의 중량물을 운송할 수 있습니다. 256개의 섬을 보유한 완도군은 하이브리드 드론 시연회를 열고 섬 무인 택배와 적조 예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안정적인 채공 시간과 비행 안정성입니다.
하이브리드 드론 이런 시연을 통해서 앞으로 무인 택배까지 확대를 하고요. 이 부분을 점차점 넓혀서 수산과 농업 분야까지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비행과 중량물 운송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드론 개발이 활성화되면 날씨에 영향받는 섬 지역 물품 보급이 한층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